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집에 있는 의자나 테이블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전신 운동을 준비해 봤어요. 자, 허벅지 높이 정도 되는 테이블, 의자, 단단한 소파, 그 어떤 것도 괜찮고요. 자, 처음부터 끝까지 전신 운동 할 건데 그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그럼 같이 해볼게요. 자, 의자 앞에 서신 상태에서 그대로 팔꿈치 대볼게요. 다리는 뒤로 가서 골반 넓이. 자, 천천히 척추 전체 생각해 주시면서 우리 꼬리뼈부터 말아서 등을 동그랗게 어깨 올라가지 않아요? 내쉬는 숨에 꼬리뼈 빼면서 기지개 편다 느낌으로 가슴이 정면. 다시 동그랗게 말았다가 내쉬고 둘, 마시는 숨에 동그랗게 셋, 넷, 골반이 움직일게요. 다섯, 길게 늘려서 십 초. 하나, 계속 머리끝부터 꼬리뼈까지 멀어진다 느낌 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다리가 한 뼘 더 뒤로 나와서 엉덩이 뒤로 쭉 빼고, 자, 무릎 살짝 접고 가슴을 바닥에 붙인다 느낌으로 겨드랑이가 쭉 펴진다 생각하시면서 십 초 유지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동그랗게 말아서 올라오시고요. 테이블 위에다가 무릎과 발이 좌우로 일자 되게 맞춰주시고 상체 숙여서 오른쪽 엉덩이를 지그시 바닥에 눌러주실 거예요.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셔서 반대쪽 무릎과 발이 좌우로 나란하게 상체 숙여주시고 왼쪽 엉덩이 바닥에 눌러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오셔서 우리 모서리나 앞쪽 면에다가 오른발 얹어주시고 왼쪽 골반을 앞으로 지그시 밀어주실 거예요. 왼쪽 무릎 펴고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마시는 숨에 왼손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몸을 옆으로 늘려주세요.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오시고 발 바꿔서 왼발 앞에 오른쪽 골반을 앞으로 쭉 내미실게요. 허벅지 앞쪽이 늘어나요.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시는 숨에 오른손 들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기울여 주세요. 오른손부터 발까지 늘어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돌아오셔서 그 상태에서 양손 모서리 잡아주시고 손가락이 안쪽을 보지 않게 바깥쪽을 보게 잡아주실 거예요. 다리가 뒤쪽으로 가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선 일자, 귀랑 어깨 멀리 내려주시고 그 상태에서 푸시업 하실 거예요. 엉덩이가 천장으로 솟지 않게 엉덩이 앞쪽으로, 복부는 등 쪽으로 팔꿈치 사십오 도 접었다가 하나, 둘, 셋, 넷, 어깨가 귀 쪽으로 가지 않게 다섯, 여섯, 날개뼈를 엉덩이 쪽으로 눌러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내려가서 십 초 버틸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라오시고 그대로 뒤로 돌게요. 뒤로 돌아서 모서리를 잡고 어깨가 앞으로 말리지 않게 펴주신 상태에서 한 발 앞으로 투명 의자에 앉는다 느낌으로 팔꿈치를 뒤로 접으면서 내려가요. 하나, 팔뚝 뒤쪽 힘으로 밀어주세요. 둘, 올라왔을 때 귀랑 어깨가 멀어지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팔꿈치끼리 벌어지지 않아요. 아홉, 내려가서 십 초 홀드 할게요. 하나, 둘, 팔뚝 뒤쪽에 긴장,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밀어주실게요. 자, 그대로 뒤돌아서 다시 모서리 잡아주신 상태에서 왼발 한 발 뒤로 하체랑 엉덩이 쪽을 같이 해볼게요. 뒤에 무릎 접으면서 오른쪽 엉덩이 체중으로 앉아요. 그대로 일어나면서 뒤에 다리 들어주실 거예요. 오른쪽 무릎 뒤로 다 펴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다시 다리 내려가면서 앉아서 오른쪽 엉덩이의 체중 둘, 뻗어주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상태에서 뒤에 다리가 내려갔다가 올라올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주시고 다리 바꿔서 왼발이 앞에 오른발이 뒤에 그대로 오른쪽 무릎 접으면서 내려가요. 체중 왼쪽 다리 하나 올라오면서 오른 다리 들게요. 둘, 셋, 넷, 다섯, 내쉬는 숨에 일어날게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왼쪽 다리에 체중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만 내려갔다가 하나, 골반은 나란하게 둘, 셋, 이때도 계속 왼쪽 다리에 체중 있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 돌아오셔서 다리 의자 넓이로 자, 스쿼트 자세로 앉아서 홀딩 하실 거예요. 허리 쭉 펴고 고관절 접고 앉아서 엉덩이 바깥쪽에 긴장, 허벅지 바깥쪽에 힘 십 초. 하나, 둘, 셋, 넷, 무릎 안으로 모이지 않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왔다가 자, 두 번만 더 할게요. 아랫배 끌어올리고 고관절 접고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나오고 자, 마지막 힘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허리 펴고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뒤돌아서 마지막으로 복근 운동 하실 거예요. 자, 의자 끝에 걸터 앉으시고 뒤에 모서리 잡으실게요. 이 상태로 아랫배 납작하게 눌러서 다리를 하나씩 들 거예요. 자, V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네, 허벅지랑 복부랑 멀어졌다가 하나, 당기고 둘, 셋, 넷, 체중은 좌골뼈랑 꼬리뼈 사이에 있어요. 다섯, 여섯, 허벅지 말고 복부 힘으로 당기세요. 일곱, 여덟, 아홉, 멀리 보내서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다리 내리고 뒤에 모서리 잡아주신 상태에서 가슴이랑 시선이 천장 보게 늘려줄게요. 천천히 돌아오실게요. 오늘도 수고하셨어요.